음.
아니, 나 문상을 이만 원을 샀는데 내 거 비번이랑 아이디 까먹어갖고.
아니 그 이만 원을 등록을 했는데 컴퓨터에다 하려고 그걸 했어. 근데 폰을 하래. 내 전화번호 바꿨잖아. 전화번호 바꿨는데
다시 전화번호를 찾으래.
음.
근데 내
어쩔 테레비?
음.
전화 전 전화번호를 하래.
어쩔 테레비?
근데 그
어쩔 테레비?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씨발 어떤
마가야, 말해, 말해, 말해. 난 항상 너의 편이야.
말 안 해, 씨발. 어.
야, 마가야.
아, 삐졌어. 마가 삐졌어. 어떡해.
아이, 말 안 하면 모르겠는데 솔직히 어쩔 티비긴 했어.
어.
음.
그래, 너무 어쩔 티비였어.
씨발 족같네.
그래, 꾹 참고 있었다고.
그래, 도딱이도 꾹 참고 있었대잖아.
아,
암? 암 걸리고 싶어?
아, <laughs> 억까, 억까네.
<laughs>
야, 나는 코로나 확진된 사람 여덟 명 같이 지나갔는데 안 걸렸어.
그만해.
야, 여기 확진자 두 명이랑 밀접 접촉자 두 명이야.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내 스피커로 들어.
야, 아니야. 나 지금 트리플 밀접이야. 아이, 쿼드다, 쿼드.
얘네 확진자랑 밥도 먹고 파, 확진자랑 어, 어부바도 하고 확진자랑 끌어안고 난리도 아니었어.
근데 안 걸렸죠?
모르지, 그거는. 잠복기가 이 주인데.
저
김싹둔, 김싹둔 이 주 뒤에 기침하면 확진인 걸로 알게.
잠만. 잠, 나, 나 동현이랑 야, 동현아, 동현아.
아니, 나, 나, 나.
나 학교에서 너 뽀뽀하지 않았냐?
음. 싹, 싹둥이는 한 다섯 명이랑 뽀뽀하고 다니잖아.
그냥 싹뚠이 요즘에, 요즘에 루인,
프렌즈 스킨 있는 사람.
점심시간에 다섯 명
루인 좋아해갖고 논란 만들지 마세요.
동현아, 동현아. 기억나?
개씨.
내가 너에게
난 이제 갈게.
오케이, 조용. 앞두기가 됩시다. 디디디디디디디. 아, 아. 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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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야, 뚜나 그거
싹둥이
이거 잡으면 던짐.
잡아야지.
설마 이건 캐리하겠지.
야, 다 딸, 다 딸피 만들었다.
한 명
다, 다 해줬다.
싹둥이 설마 설마 이걸 못하겠어?
오케이.
그냥 시간 끌어도 되는데.
빠.
그니까.
빠라밤, 빰빰, 빠렴, 빰.
이겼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 빠라빰.
오?
보여준다 했지 내가. 어? 나 사 킬이야, 나 사 킬이야, 나 사 킬이야, 나 사 킬이야, 나 사 킬.
일 대일 되면 달리잖아.
에이스 못 먹었으면 조용. 숏에 있어, 숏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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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에.
운명 갔다 뭐야?
북하라고 숏이 아니라
운명 갔다 뭐야?
아니, 내가 숏에서 죽었다고.
숏이란 곳이 없다고 여기는.
짧은 길이 숏이잖아.
나.
숏이 아니라 후카라고.
아, 제트, 제트, 후카, last 후카.
와, 이게 프라임이지.
아니, 야,
나이스.
저걸 킬을 먹는다고?
김싹둔.
야, 또 사 킬 했는데 나?
아, 오면, 아, 이 새끼. <laughs>
김도훈 일 킬 개꿀.
아니 나 레이나 세이지밖에 못해.
Heaven, heaven, heaven. 누나, 헤븐.
살려주세요.
야, 오딘 먹고 도망.
어! 잠만요!
쏴, 쏴, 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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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딘 먹고 도망가.
아니, 아니, 오빠 먹고 빼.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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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오빠 먹고.
나이스! <laughs> 야, 야, 죽었어.
생존!
아, 그렇다 치면 난 뭐야?
개노잼.
어, 에이스, 에이스 뺏어야 돼. 기다려봐.
야, 에이스 뺏어, 에이스 뺏어, 이거 뺏어야 돼.
어, 나, 나 왜 삼 킬이야?
아, 야, 뭐야!
너 죽어, 너. 나이스!
Nice, nice, nice.
왜? 너 한 번 더 죽어, 너 한 번 더 죽어.
<laughs>
오케이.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뭐야, 저.
야, 이겼어, 그 와중에.
오케이.
그 와중에 이겼어.
김성국 캐리.
아, 미치겠다, 진짜. 궁을 저렇게 날린다고.
헛둘, 헛둘, 헛둘.
회원님 자세 똑바로 하셔야 돼요.
회원님, 엉덩이, 엉덩이 좀만 더 빼시고요.
가세요.
회원님.
회원, 회원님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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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빼야 돼요.
에헤, 에, 허벅지에 힘, 허벅지에 힘, 뭐해?
더 빼야 돼요. 형님 힘 주시고, 힘 주시고, 하나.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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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허, 회원님, 회, 회원님, 덤벨을 그렇게 치시면 어떡해요?
형님, 여기에서
아니, 덤벨 치다가 들어눕네, 저걸. 아. 마그, 시야 가려버리기!
이렇게 그냥 모든 갈겨버리기.
마구 아이스링크 만들어버리기.
<laughs> 야, 나 죽자마자 살려줘. 편안하게 들어갈게.
꺼져.
편안하게, 편.
꺼져, 꺼져. 난, 나 오로지 싹둥이를 위해 만들어진, 저는 싹둥님만을 지켜드릴 거예요.
<laughs> 야, 나 가두지 말고, 가두지 말고, 그냥 가두.
가둬버려.
어!
야, 너 근데 인게임에서도
아, 아!
아!
자,
<laughs> 좋은 희생이었다.
다 했다.
아이, 김싹둥 개새끼야.
나 혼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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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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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잘못 섬겼어.
아, 날 섬겼어야지.
그래, 마그, 마그를 섬겼어야지.
방금 파킬했어, 나 혼자.
야, 싹둥아, hi. <laughs> 야, 싹둥아, 썸네일, 썸네일 각 잡자.
어, 어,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빨리. 이거 뒤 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겼냐고.
야, 내가, 내가, 내가 쌉캐리했어, 내가.
보자. 이
응, 안
갑자기 신스킨
상은
먹어.
리뷰, 갑, 갑, 갑자기 신스킨 리뷰.
상은 뭐냐?
나, 나, 나 옆에서 구경꾼 할래. 와, 싹두님이 스킨 리뷰를 하신다고?
구경꾼 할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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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싹둥이, 와, 와.
마치 반짝반짝 빛나는 싹둥이의 눈동자 같아.
싹둥이 거 같아.
어? 어?
어?
어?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데. 오케이, 스킨 리뷰 끝.
아야, 존재하지 않네.
<laughs> 잠깐.
끝.
존재하지 않았던 걸로.
<laughs>